첫째 항이 3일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A2분의 A3, A4분의 A6 저렇게 나누면은 공비가 나오겠죠. 당연히 A3에다가 A2로 나누면은 A3이 AR의 제곱이고 A2는 AR이잖아요. 이 나누면 우리 뭐 나오는지 알고 있어요? R의 1승이 나누면 원래 알고 있어요. 다음 A6에다 A4 나누면 R에 몇 승 남는 거게? 제곱이 남겠죠. 두 칸 차이 나니까. 그럼 이 식은 사실 내가 뭐라고 써도 상관없냐면 R-R제곱은 뭐 4분의 1 이렇게 써도 되겠네. 그럼 여기서 내가 R을 구할 수 있겠다. 얘를 4를 곱해보시고 넘겨보시면은 4R제곱 마이너스 4R 플러스 1은 0이 되고 얘는 2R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이 0이란 거니까 아, R이 뭐구나? R이 2분의 1이고 첫 번째 항은 제 문제에서 줬어요. 3이라고. 그럼 A5? A5는 A 곱하기 R의 4승이니까 3 곱하기 16분의 1이 되는 거죠. 괜찮아?